화성시는 올해 출산지원금을 대폭 확대합니다. 지난해까지는 셋째 출산 때부터 지원하던 것을 올해는 첫째부터로 확대했는데요. 이 밖에도 새해부터 달라지는 화성시의 정책들을 정리했습니다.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자체들의 대표 저출산 대책 중 하나인 출산지원금. 화성시는 지난해까지 셋째 이상을 낳은 가정에 출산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. 새해부턴 화성시의 출산 지원이 대폭 확대됩니다. 셋째 이상을 낳아야 지원하던 걸 첫째 출산 때부터 지급하기로 한 겁니다. 올해 화성시에서 첫째 아이를 출산하면 출산지원금 100만 원에 정부 지원금까지 더해 총 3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화성시는 지난해 460가구에 출산지원금을 지급했지만 올해는 대상이 확대되면서 6,500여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귀갓길도 보다 안전해질 전망입니다. 화성시내 방범용 CCTV 만여 대가 경기도 안전귀가 앱과 연동돼 보호자가 사용자의 CCTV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위험에 빠진 사용자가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만 흔들면 해당 위치의 CCTV가 현장 상황을 촬영해 화성시와 보호자에게 전송해주는 시스템입니다.
센터에서 상주하고 있는 경찰관과 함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 조치할 수 있는 시민 안전 서비스입니다. 이 서비스를 통해 우리 시민들이 야간에 안심하고 귀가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됩니다.
화성 서남부 지역에선 올해 1년간 공장이나 창고, 위험물 저장시설 등의 건립이 제한됩니다. 난개발로 인해 경관이나 환경이 훼손되는 걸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. Btv뉴스 이지호입니다.